안녕하세요. 충남대학교 치기공과 이 학년 일 반 국관우입니다. 어, 어르신이 그 틀니를 끼고 끼시다고 들었는데 뭐 불편하신 점이나 좋은 점 있으면 간단하게 말씀해
Right? So you had to go.
그냥 불편해서 빼놓고 그냥 잘 안 껴요.
예. 아, 어, 어떤 점이 불편하신가요?
Lonely.
그냥 뭐 깨버리면 맞춰. 이게 뭘
아,
Yeah.
저기 하면 그래서 빼버리고 끼질 않아.
그 어떤 점을 개선했으면?
아니 그 천장에 붙은 것이 제일 못 산다니까.
음.
아, 천장에 그게 없는 게요?
음, 천장에가 이게 이만큼 넓적이 좀 붙어 있으니까
Oh yeah.
네.
그러니까 얼마나 성가시겠냐고 사람이.
I had to pay for my animals to come.
아,
Eighteen three, two dogs and a
그것만 없으면 살겠더라고.
아, 그래요?
cat,
음.
그러면 이런 점을 이제 기공사들이나 치과 의사들 이런 점 좀 부탁한다 이렇게 하는, 하시는 말씀 있으면
almost nineteen hundred dollars to fly down here. And the army doesn't they'll pay for my ticket and daughter's ticket, but not for the animals.
그런 것 좀 개선해줬으면 좋겠다.
아, <laughs> 그래요?
And a five year old.
아, 네, 감사합니다.
그렇잖아. 그거
And my husband
네.
그 천장에 붙는 거 그거를 개선해야 돼.
was already here, so I did it all by myself.
그렇지.
네, 앞으로 좀 좋은, 좋은 그런 틀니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Yeah. It is. It is, but like I said, I
감사합니다. 네.
가가
why not?
<laughs>
You know.